두 일 차 방정식과 두 일 차 방정식 이것과 이것의 그래프가 이, 오에서 만날 때 A, B 구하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만나면요. 요 이, 오가 이 방정식의 해입니다. x값 이, y값 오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이에이 플러스 자, 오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영. 그래서 a 값이 넘기고 이로 나누면 일 이렇게 구해지고요. 자, a 값 여기 일 구했습니다. 그럼 일 빼기 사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일단 한번 더 쓸게요. B 빼기 삼에 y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여기 요 방정식에 해도 되기 때문에 여기도 대입합니다. 이와 오를 대입해 보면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자, 오인데 이거 전개시킬게요. 이렇게 곱하면 오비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비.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십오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십오. 우변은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오비가요. 마이너스 육과 십오 더하면 구. 자, 구 넘어가면 마이너스 구. 더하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b 값이 이. 그래서 a와 b를 더하라고 했습니다. 일과 이를 더하면 답은 삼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